안녕하세요. 정시수석 컨설턴트 장종쌤입니다. 촬영일 기준으로 날씨가 정말 오락가락하고 있습니다. 제가 기숙학원 상담을 나가보면 감기에 걸린 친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재수생들 중에서는 특히나 또 퇴소 위기를 겪는 친구들도 많고 이탈되는 친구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렇게 좀 고민하실 때 다른 학생들은 정말 치고 올라오고 있으니까요. 좀만 더 분발하셔서 우리 수능 성공적으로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이번에 공개할 대학교는 바로 이화여자대학교 체육과학부입니다. 작년 입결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영역별 지원자 표본 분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화여자대학교 체육과학부의 지원자 표본 분석입니다. 국어는 3.07등급에 수학 4.86, 영어 3.11에 탐구는 상위 1.85, 하위는 2.79 등급을 받은 친구들이 지원을 했습니다. 어떤 과목들이 반영되는지 이미 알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수학을 많이들 놓치고 보통은 국어와 탐구 두 과목 반영으로 많이들 지원을 했네요. 탐구 두 개 평균은요, 무려 2.31등급으로 우리 지원자들이 지원을 해줬습니다. 수학을 포기한 학생들이 맞은 만큼 합격자 중에는 심심찮게 6과 7을 발견했는데요. 거의 수학을 준비 안 한 친구들도 있었다는 그런 표본 결과겠죠. 지난해 어떤 학생들이 지원을 했는지 표본 보고 왔는데요. 바로 이어서 합격자 등급 공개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합격자 등급 공개입니다. 합격자 표본 A부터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 표본 A입니다. 국어 4등급, 수학은 6등급, 영어 4등급에 탐구 상위, 하위 1, 2등급을 받은 친구들이 합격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탐구와 국어가 반영된 상태입니다. 국어 4 그리고 탐구 1, 2가 반영된 경우 이 등급대도 지금 합격이 가능한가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겠습니다만 이 합격생은 무려 만점을 받고 합격을 했습니다. 솔직히 이 친구의 경우는 실기 4에서 5감 정도는 했어도 합격했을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에 반해 두 번째 합격생 표본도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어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학으로 좀 국어를 대체해서 들어간 케이스입니다. 국어 4등급, 수학 3등급에 그리고 탐구는 또 상위 1, 2를 받았는데요. 이 경우에는 우리 5감 했는데 합격했습니다. 사실 5감보다도 더 넉넉한 점수였어요. 한 15감 정도 해도 붙는 점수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합격자 등급 공개 만나보고 왔는데요. 이화여자대학교는 확실히 실기를 잘하는 친구들의 표본이 많습니다. 문무를 겸비한 학생들이 좀 가는 곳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이화여자대학교의 작년 입시 총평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시 총평입니다. 첫 번째 공개하겠습니다. 경쟁률이 2년 연속 소폭 하락했습니다. 아주 소폭인데요. 모집 인원이 한 명 줄었음에도 불구하고 경쟁률이 오히려 좀 떨어졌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2년 연속으로 아주 조금씩인데 큰 변화는 없었지만 내년의 경쟁률이 어떻게 될지 예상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입시 총평입니다. 국어와 탐구로 밀고 들어온 표본이 90% 이상입니다. 국어와 탐구로 밀고 들어온 표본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아무래도 가군에서 좀 한체대를 보고 준비한 친구들이 나군의 이화여대를 쓰는 경우가 많아서 또 그런 듯 하겠습니다. 한체대 준비한 친구들 중에서도 저번에 영상에서 확인해 보셨겠지만 수학을 반영한 친구들은 거의 없었습니다. 수학으로 들고 온 표본을 찾으려고 애를 써봐도 한 명 정도 있을까 말까 했어요. 이화여자도 마찬가지고요.
합격생 중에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나도 좀 탐구랑 국어 점수를 잘 내서 해야겠다라는 방향보다요, 우리 수학을 준비해서 노려봐야겠다라고 남들과 다른 방향의 입시 전략을 세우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럼 세 번째 입시 총평입니다. 메디신볼 던지기, 매던의 변별력이 가장 낮았다입니다. 매던의 만점 기준도 그렇고 조금 다른 것들의 상대평가에 비해서는 낮기 때문에 자세평가와 함께 좀 변별력이 가장 좀 떨어졌습니다. 매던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는 챙긴 선에서 준비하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 바로 네 번째 공개하겠습니다. 10m 왕복 달리기의 실기 수준의 평균이 하락했습니다. 네, 이화여자대학교 체육과학부 10m 왕복 달리기는요, 뭐 득출의 콘턴이죠. 그렇게 하는 만큼 우리 다른 10m 달리기보다는 실기 기록의 수준들이 좀 더 떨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심지어 예년과 비교해 봤을 때도 작년에 2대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10m 수준이 정말 높았습니다. 그에 반해 이번에는 좀 주력이 조금 떨어졌나 봐요. 10m 달리기 실기 수준이 조금 하락했습니다. 그래도 준비하시는 친구들은요, 10초대 안쪽으로 좀 들어오시는 걸 목표로 해보셔야겠습니다. 자, 이렇게 입시 총평 확인하고 왔는데요. 작년 이화여자대학교 체육과학부의 입시 총평을 토대로 내년 전형 계획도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정원입니다. 30명으로 지난해와 동일하고요. 지지난해에 비해는 1명 정도 줄었네요. 전형 방법입니다. 이화여자대학교 체육과학부는 다단계 전형이죠. 1단계에서 수능 100%로 4배수를 뽑고요. 이어서 2단계 수능 60%와 실기 40%가 반영 비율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세 번째 수능입니다. 수능 반영은요, 국어, 수학, 탐구 두 과목 중에서 두 개를 50%씩 반영을 하고 있고요. 영어는 가산점 제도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뭐 국어, 탐구 두 개, 그리고 또 수학, 탐구 두 개, 혹은 뭐 국수는 거의 못 받지만 <laughs> 보통은 국어에서 그리고 탐구에서 이렇게 선정돼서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실기입니다. 이화여자대학교는 상대평가로 실기를 치르는 만큼 실기가 상당히 중요하겠는데요. 제멀과 매던 그리고 10m 왕복 달리기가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주요 변경사항으로는요, 사실상 변경사항이 없습니다. 그래도 9월 모집 요강 재확인하셔서 입시 준비 방향도 한 번 더 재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입시 방향 공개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입시 준비 방향입니다. 경쟁률의 상승이 좀 예상된다입니다. 우리 2년 연속으로 좀 경쟁률이 소폭 하향한 만큼 조금은 올라가는 한 해가 아닐까 싶습니다. 경쟁자들보다 본인이 좀 어떤 위치에 있는지 보시면 좋겠는데요. 왜냐하면 또 상대평가이니만큼 본인이 객관적으로 어느 정도의 수준에 위치했는지 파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걸 위한 입시 준비 방향이니까요. 잘 한번 확인해 보시고 지원이라고 하는 입시 분석 플랫폼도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입시 준비 방향입니다. 10m 왕복 달리기는 10초 초반대로 한번 맞춰봐라 입니다. 합격자들의 10m 왕복 달리기의 평균은요, 와, 이거는 정말 좀 대단했는데요. 10초 초반대 정도가 나왔습니다. 불합격생들과는 변별력 차이가 꽤나 있었습니다. 지금 바로 공개해 볼 텐데요. 0.3에서 0.4초 정도 차이가 날 만큼 변별력이 있었던 실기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꼭 10초 초반대 정도로는 들어오시는 거, 극초반대 어떻게 좀 안 될까요? 이 정도 들어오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요, 이화여자대학교 합격생 30명 중에 28명의 표본이 지금 데이터가 있습니다. 네, 대단하지 않아요? 저희가 갖고 있는 데이터들을 토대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정말 정확한 정보로 이렇게 소개드릴 수 있다는 거 꼭 믿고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오늘 조금씩 조금씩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 입시 준비 방향입니다. medicine ball 던지기는 8m 이상입니다. 합격자들의 매던 평균은요, 8m를 모두 넘어섰습니다. 매던은 변별력이 제일 좀 떨어지는 종목인 만큼 다들 좀 상체 근력, 특히나 등 근육 잘 키우셔서 8m 이상은 던지시는 걸 목표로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사실은 하루아침에 만들 수 있는 실기 기록이 아닙니다. 그래서 꼭 실기학원 우리 다니셔서 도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물론 이렇다고 제멀을 소홀히 하라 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지원자들의 제멀 평균은 무려 와 233 정도였어요. 제멀을 잘 뛰는 친구들만 가는 학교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잘 뛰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적어도 이화여대를 지원하려면 230 초반대는 나와 주셔야겠습니다. 그에 이어서 우리 수능에 대한 부분도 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탐구 또는 수학의 선택과 집중입니다. 탐구 과목에서 그리고 좀 수학에서의 선택과 집중이 좀 필요하겠습니다. 요즘 컨설팅을 많이 진행을 하다 보면요, 학교에서 아니면 좀 주변 선배들을 통해 수학은 안 해도 된다더라, 체대 입시에서 수학은 포기해야 된다더라, 우리 체대는 이과가 아니라 문과더라, 뭐 이런 평이 되게 많은데요. 그래서 좀 본인이 잘하고 있는 수학을 포기하면서까지 좀 국어를 만들고 탐구를 준비하는 친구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수학으로도 충분히 갈 수 있고 탐구로도 갈 수 있는 이만큼 본인이 잘하는 강점 과목을 선정해서 집중해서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심지어 우리 국어가 좀 떨어질 수 있어요. 국어는 좀 배신의 과목이라고 표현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만큼 수학 탐구로 노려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화여자대학교에 대한 입시 준비 방향을 살펴봤는데요. 정말 여학생들의 꿈의 학교이니만큼 경쟁이 정말 치열했습니다. 이에 대한 부분 잘 준비하시길 바라면서 지원자 추천 등급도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원 추천 등급입니다. 자, 첫 번째 지원 등급입니다. 실기 상위권 기준으로 추천드리는 등급인데요. 국어는 4등급, 그리고 영어 4등급에 탐구는 상하위 1, 2등급 정도로 들어가겠습니다. 영어에서는 가산점을 좀 적게 받지만 그럼에도 국어 표점 그리고 백분위가 높은 만큼 점수가 들어갈 것으로 보이고요. 국어와 탐구 상하위 이렇게 받게 되면요, 실기 4, 5감 정도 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장종쌤 추천 등급이겠습니다. 국어 3, 수학 4에 영어 3등급, 그리고 탐구는 1, 2.
혹은 국어 4에 수학 3, 그리고 영어 3에 탐구 상하위 1, 2등급 정도. 네, 국어 수학이 3, 4로 서로 좀 교차도 가능하겠습니다만 각 반영 비율이 52%이기 때문에 등급 한 개 차이로 실기 5감 정도가 좀 커버됩니다. 이렇게 되면 실기 무려 10감 정도 선에서 합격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넉넉히 합격할 수 있는 점수대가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제가 추천드리는 등급들을 토대로 체육대학 합격 예측 플랫폼인 지원에 들어가서요, 분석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원 페이지에 접속을 했고요. 제가 미리 이렇게 정시 성적은 입력을 해 놓은 상태예요. 국어는 화작 기준으로 등급 3등급, 수학은 이렇게, 그리고 또 영어 3등급에 탐구 상위 과목 1, 그리고 생명과학 이과로 한번 넣어봤는데 2등급까지 한번 넣어놓은 상태입니다. 그럼 이를 토대로 한번 이화여자대학교 체육과학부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시 합격 예측으로 들어가서요, 이화여자대학교 낙원으로 들어가서 합격 분석 진행해 볼게요. 남학생 같은 경우는 이거 실기 기록 안 나옵니다. <laughs> 네, 여학생으로 잘 체크하셔서 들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자리 멀리뛰기는 2m 33cm 정도로 한번 넣어보고요. 10m 왕복 돌리기는 제가 10초 초반대 정도로 한번 들어와 달라고 좀 부탁을 드렸고요. 메디신볼 던지기는요, 한 8.4m 정도 입력을 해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확인했고 합격 확률 분석 84% 정도 나오게 됩니다. 우리 합격률 같은 경우는요, 홈페이지 초반에 처음에 나와 있기는 하지만 결국에는 그때 당시의 상황에 맞게 저희가 방송에서 막 80% 이상이면 지원 가능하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끝까지 잘 추적하셔서 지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체육대학 합격 예측 플랫폼 지원에 들어가서요, 합격 예측도 해봤는데요. 이어서 제가 이화여자대학교 체육과학부의 한 줄 평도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화여자대학교 체육과학부에 대한 한 줄 평입니다. 자, 기초실기의 꽃입니다. 한체대도 마찬가지겠지만요, 여학생들이 우리 지원할 수 있는 학교 중에 이화여자대학교는 정말 실기의 장입니다. 실기의 수준만 봐도요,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힘든 학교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그 말씀은 꼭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평균 수준 자체가 상당히 높습니다. 상당히. 그에 맞춰서 미리미리 기초실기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즌 때 우리 학생들 평균적인 반응은요, 이화여자대학교의 실기 기준과 이런 것들을 딱 보는 순간, 아, 여긴 진짜 실기가 힘들겠다, 나는 써보면 안 되겠다 라고 생각해서 체대 입시를 다른 쪽으로 전향하는 학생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염두하셔서요, 지금부터 실기, 수능 모두 잘 준비해서 지원할 수 있을 정도로 만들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날씨가 많이 오락가락하고 있습니다. 온열엔 개도 감기 안 걸린다 라고 하는 우리 속담 있잖아요. 그거 다 옛말인 것 같아요. 정말 재수학원 뭐 아니면 제가 보고 있는 입시생들 다들 감기 걸려서 마스크 쓰고 다니는데 컨디션 관리도 입시의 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잘 챙기셔서 준비하시길 바라겠고요. 특히나 우리 또 체대 입시 끝나고 나서 막 감기 걸려오는 친구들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또 실기 정말 많이 중요합니다. 우리 이화여자대학교는요, 기초 실기 수준이 상당히 높은 만큼요, 이 패스 체대 입시 우리 원장님들 상담 정말 잘하십니다. 그래서 가서 본인의 기초 수준 확인하시고 상대적인 수준 확인하셔서 입시를 잘 준비하는 한 해이길 바라겠습니다. 이화여자대학교 체육과학부에 대한 정시 분석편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다음 대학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